안녕하십니까. 천상골드키위 농장입니다. 오늘부터 비가 많이 내린다고 해서 블루베리 농장에 왔습니다. 저희 농장에는 2년생 묘목인데 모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. 품종은 메도우라, 인디고 크리쇼프, 유하노버, 메가블루, 레가시 이렇게 5종을 2월달에 식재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 잘 자라고 있지요. 차후에 어떻게 자라는지 또 알려드릴게요. 비 피해 없이 건강한 여름 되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천상골드키위 농장이었습니다.